사춘기 자녀에게 들려주고픈 행복빛 메시지. 듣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메시지 모음집. 너는 있는 그대로 소중한 사람이야. 너는 세상에 꼭 필요한 존재야. 네가 무엇을 하든 난 언제나 너를 사랑해. 너는 사랑받을 가치가 있는 사람이야. 너는 지금 그대로도 충분히 괜찮아. 너의 존재만으로도 내게 큰 기쁨이야. 너는 너답게 살아갈 권리가 있어. 너의 가치는 누구도 대신 정할 수 없어. 너는 너의 방식대로 살아가도 괜찮아. 너는 그 자체로 의미 있는 사람이야. 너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. 너는 실수해도 괜찮아. 너는 어떤 감정을 느끼든 소중한 존재야. 네가 어떤 모습이든 나는 너를 믿어. 너는 세상과 다시 연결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어. 네가 원하는 속도로 살아도 괜찮아. 네가 쉬어도 괜찮아. 넌 충분히 애쓰고 있어. 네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나는 행복해. 너는 언제나 소중한 사람이야. 네가 어떤 길을 가든 나는 너를 응원해. 너의 감정은 소중하고 존중받아야 해. 어떤 감정을 느끼든 괜찮아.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해도 돼. 힘든 감정을 느낄 때도 괜찮아. 내 속도로 감정을 조절하면 돼. 내가 슬프거나 외로울 때 난 언제나 너의 곁에 있어. 너의 감정에는 옳고 그름이 없어. 네가 아픈 마음을 안고 있다면 천천히 치유될 거야.
너의 기분이 좋아질 때까지 난 기다릴 수 있어. 네가 힘들 땐 기대도 괜찮아. 너의 마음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아. 너의 기분이 언제나 좋을 필요는 없어. 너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용기 있는 행동이야. 너는 너의 감정을 조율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. 너의 생각과 감정은 중요해. 어떤 감정이든 너에게 필요한 이유가 있어. 너의 감정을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. 너의 기분이 나쁠 때도 괜찮아. 이것 또한 지나갈 거야. 너의 마음이 가벼워지는 날이 올 거야. 나는 너의 감정을 이해하고 싶어. 너는 매일 조금씩 성장하고 있어. 네가 지금 가만히 있는 것 같아도 너는 조금씩 변화하고 있어. 네가 원하는 속도로 나아가도 괜찮아. 작은 변화도 의미 있는 거야. 네가 한 발짝 내디딜 용기를 가졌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해. 너는 너의 삶을 바꿀 힘을 가지고 있어. 네가 시도하는 모든 것은 가치가 있어. 너는 스스로를 위한 선택을 할 수 있어. 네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식으로 변화해도 괜찮아. 네가 어떻게 살아가든 나는 너를 지지해. 너의 속도로 세상과 다시 연결될 수 있어. 변화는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 천천히 오는 거야. 네가 한 걸음씩 내디딜 때 나는 너와 함께 할 거야. 네가 작은 목표를 세우고 이루는 것도 대단한 거야. 네가 자신을 믿을 수 있도록 나는 곁에서 응원할 거야. 네가 조금씩 자신을 찾을 수 있도록 기다려줄게. 세상과의 연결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. 천천히 해도 돼.
네가 다시 세상과 연결될 수 있다고 나는 믿어. 네가 원하는 방식으로 네 삶을 만들어가면 돼. 네가 어떻게 하든 나는 너를 존중할 거야. 너는 용기 있는 사람이야. 네가 작은 시도를 하는 것도 대단한 일이야. 실패해도 괜찮아. 시도하는 것 자체가 소중해. 너는 너만의 속도로 나아갈 수 있어. 너는 새로운 것을 시도할 힘이 있어. 네가 작은 도전을 할 때 나는 네 곁에 있을 거야. 네가 세상과 다시 연결될 용기를 낼 수 있을 거야. 네가 첫걸음을 내디딜 때 나는 응원할 거야. 너는 너의 인생의 주인공이야. 네가 할 수 없는 일보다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. 너의 도전은 언제나 의미가 있어. 네가 실패하더라도 나는 너를 지지해. 너는 다시 도전할 기회가 있어. 네가 처음부터 잘할 필요는 없어. 네가 한 발짝씩 내디딜 때마다 더 강해질 거야. 너는 너만의 방식으로 세상을 살아갈 수 있어. 너는 도전을 통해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어. 너의 용기는 언제나 빛날 거야. 네가 어떤 선택을 해도 나는 너를 믿어. 네가 원하는 삶을 만들 수 있도록 나는 도와줄 거야. 너의 앞에는 무한한 가능성이 있어. 너의 미래는 밝고 희망으로 가득 차 있어. 너는 지금보다 더 나아질 수 있어. 네가 어떤 길을 가든 나는 함께 할 거야. 너의 내일은 오늘보다 더 나아질 거야. 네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는 지지할 거야. 너의 삶은 네가 만들어가는 거야. 너는 언젠가 너의 꿈을 찾을 수 있을 거야. 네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는 기다릴 거야. 네가 어떤 길을 선택해도 나는 항상 네 편이야.
네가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을 수 있어. 너의 삶에는 분명히 좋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어. 네가 원하는 미래를 만들어 갈 수 있어. 너는 다시 웃을 수 있을 거야. 네가 세상과 연결되는 순간이 올 거야. 너의 미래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고 네가 만들어 갈 수 있어. 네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나는 항상 곁에 있을 거야. 너의 삶은 소중하고 의미가 있어. 나는 너의 미래를 기대하고 있어. 나는 언제나 너의 편이야.